현금 흐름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가 다른 사람과는 다르게 어떤 포인트로 접근을 했는지에 대해서 알게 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저처럼 몇백만 원으로 창업을 해서 월급만큼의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소년입니다. 이번 영상은 정말로 현금 흐름과 무인 창업에 관심이 있는 분들만 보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난 영상을 보지 못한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영상 꼭 보시고 이번 영상을 시청해 주시길 바래요. 저는 7평의 공간에서 한 달에 약 200만 원 이상의 순수익이 나오고 이런 곳들을 여러 군데 무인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수천만 원 수억이 들어가는 창업과는 다르게 이런 방법으로도 창업을 할 수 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 퍼플오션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레드오션과 블루오션은 많이 들어보셨지만 퍼플오션은 아마 생소할 거예요. 퍼플오션이라는 거는 경쟁이 많은 레드오션 시장에서 이 발상의 전환을 통해서 새로운 가치의 시장을 만드는 것을 퍼플오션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처럼 저는 기존의 레드오션이었던 셀프 사진관을 새로운 시스템을 접목시켜서 새로운 시장을 만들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렌탈 스튜디오와 혹시 셀프 사진관이 같은 거라고 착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이 둘은 전혀 다른 개념의 사업이에요. 셀프 사진관은 렌탈 스튜디오처럼 사업 목적의 촬영이 아니고 타겟의 95% 이상이 촬영 행위의 목적을 둔 일반인 고객들입니다. 제가 얘기하는 셀프 사진관은 온라인에서 예약하고 한 공간에서 리모컨으로 촬영까지 하고 인화까지 가능한 창업 아이템이에요. 뭐가 이렇게 단순해, 내가 알고 있는 거잖아 라는 생각이 들어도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길 바래요. 저는 음식점이나 카페, 펜션, 어딜 가든지 제가 이용하는 곳들의 좋은 점, 불편한 점, 그리고 수익 구조를 대략적으로라도 체크하는 게 습관이 됐고 지금은 생활화가 되었습니다. 제가 느꼈던 기존 셀프 사진관들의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었을까요? 제가 셀프 사진관을 이용하면서 느꼈던 부분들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로 가장 크게 불편했던 점은 소비자 입장에서 비싸다고 느껴지는 가격이었습니다. 보통 2인 기준의 가격은 4만원에서 5만원 정도인데 촬영한 원본 파일까지 추가를 하려면 2만원 정도의 금액이 추가됩니다. 이렇게 4명이서 만약에 촬영할 경우에는 인원 추가 등이 더해져서 10만원에 가까운 비용이 발생하게 돼요. 저는 3년 전 당시에 이 금액이 불편하다고 생각을 했고 다른 사람들도 부담을 가지거나 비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고객들의 편의를 위해서 더 낮출 방법이 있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했었습니다. 두 번째는 짧은 촬영 시간이었어요. 보통은 15분에서 20분 정도 내에서 촬영을 하고 사진을 선택해야 하는 게 대부분의 업장이었습니다. 사람마다 생각의 차이는 있겠지만 가격 대비 짧은 시간이라고 느꼈고 이 부분 또한 저와 비슷한 생각을 한 고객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고객들의 특성을 보면 많게는 1000장까지 촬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만큼 정말로 예쁘게 나온 사진 한 장을 건지려는 열정이 가득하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이용 시간을 늘리되 이런 부분을 해결하면 수요를 충분히 유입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인원 추가 비용인데요. 방문 고객들을 분석해보면 2명에서 4명으로 구성된 팀이 가장 많아요. 그럼에도 보통의 업체는 2인 기준으로 예약을 받고 그 이상의 인원에 대해서는 1인당 2만 원의 추가 비용을 받고 있어요. 4명이 방문해서 이런 추가 비용 4만 원을 추가로 지불하면 심리적으로 금액의 부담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겠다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업체의 대부분은 고객이 촬영한 원본 파일을 별도로 소장을 하려면 추가 비용을 납부를 해야 됩니다. 객단가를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가격 정책을 세운 거지만 소비자들은 사실 그 업체의 매출에 관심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시장에서 물건을 구입할 때 물건의 원가를 생각하면서 깎아달라고 하진 않아요. 그런 게 소비자들이기 때문에 값을 치르고 대여한 시간에 촬영한 파일을 받으려면 또 돈을 줘야 되나 라는 불편함을 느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촬영한 사진을 며칠 뒤에 택배로 받아야 하는 시스템이었어요. 기념일에 맞춰서 기분 좋게 촬영한 사진을 바로 받을 수 없다면 김이 셀 수밖에 없는 구조였습니다. 이렇게 예쁜 사진을 당장 받아보고 싶은 게 사람들의 심리이고, 내가 지금 찍은 사진을 SNS에 업로드를 해서 친구들에게 자랑하고 싶어 하는 게 요즘 사람들의 성향이에요. 이렇게 언급된 여러 불편한 부분을 해결해서 론칭하면 시장의 수요를 충분히 흡수할 수 있을 거라는 판단이 들었어요. 물론 저 또한 사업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기존 업체들이 이렇게 운영할 수밖에 없다는 걸 알고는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존 업체는 초기에 비합리적으로 설계를 했기 때문에 이후에는 저처럼 경쟁업체가 들어오면 바꾸기가 힘든 구조일 뿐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인 초기 설계를 바꾸고 진입하면 제가 느꼈던 불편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충분히 가능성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 가능성을 저는 결과로 증명을 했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무인 셀프 사진관 창업을 하기 전에 소비자 입장에서 느꼈던 불편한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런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